저는
자, 이제 영철 얘기가 나옵니다. 영호 같은 경우에 자기가 선택한 정숙이라는 여자애한테 이상한 대화하다가 까였죠. 영철은 그렇지 않거든요. 정반대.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모습을 보는 거예요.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 좋아하는 티를 내면 안 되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을 거예요. 제가 항상 얘기했지만 스페셜리티를 부여하지 않는다는 건 공평하게만 대하면 되거든요. 이 사람이랑도 얘기하고 저 사람이랑도 얘기하고 나다운 모습을 보여주면 되는데, 영호가 했던 행동처럼 한 사람에게만 집중적으로 질문을 하거나 걔랑만 어떻게 해서든 친해지려고 억지 래포를 쌓게 되는 거죠. 억지로 공감대를 형성하려는 행동을 하다 보니까 상대방 입장에선 부담을 느껴서 작업이 안 되는 거예요.
저렇게 먹지?
여긴 약간 무서운데?
와. 안에 즐거움이 있어.
주량 한 번만 까면 안 돼요? 주량.
상대에 따라 달라요.
오히려 이 여자가 질문을 하죠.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또 질문하는 게 뭐냐면, 아 그러면은 상대방이 질문할 때까지 난 가만히만 있어야 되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렇지가 않다는 거죠. 항상 작업을 할 때는 공평하게만 하면 돼요. 이 여자한테만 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한테도 술을 받고 저 사람한테도 술을 받고 전체적으로 사교적이고 친해지는 행동을 해야 되는데, 그냥 연락이 올 때까지, 얘가 말 걸어줄 때까지 가만히만 있으면 될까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당연히 그런 식으로는 작업이 안 되죠. 이 남자가 편하게 행동을 하니까 이 여자분이 먼저 말도 건다는 거예요. 사실 영호 같은 행동을 했으면 말 걸었겠어요? 안 걸었겠어요? 절대 안 걸죠. 그게 부담스러운 행동 태도예요. 그렇게 하면 작업이 안 된다는 거죠.
때는 강하고. 내 병에서 기억 끊겨요?
그러면 끝이 없다는 건데?
내 병에선 기억이 안 끊기죠. 왜 끊기죠, 거기서?
그 이 사람은 얘 여자한테만 잘 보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사람들하고 같이 공유하잖아요.
저 약도 있어요.
음.
위장약, 속쓰림. 지, 집에 있더라고.
아, 저도 갖고 왔어요.
아, 그래?
네.
역시.
어.
그죠? 이거, 이런 것들도 위장약 가져왔다고 먼저 얘기를 했는데 여자애가 맞춰주니까, 야, 아, 너도 너랑 나랑 좀 통하는데? 좀 먹을 줄 아는데?
있네. 음.
그러면서 자격 부여나 자격 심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술병 날 수 있으니까.
좋았어. 그럼 내일도.
그죠? 어, 그죠? 아, 아, 너 그럴 줄 알았어?
아, 너무 좋아요.
내일도 가자! 이렇게 하는 거죠.
아, 너무 좋아.
하잖아요.
지금 이분 주축으로 저쪽에 한 네다섯 명이 소그룹이 만들어졌어요.
음.
자기 편을 만든 거죠.
음.
너무 잘하고 있어.
그, 이거 봐, 이거 봐. 얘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
따라오는 이유가 뭐겠어요?
이거 봐, 얘도 이, 이 뒤에 있는 애들도 막 쫓아오죠.
어, 어. 저 그룹에 영향력이 있다는 거를 증명했다는 뜻이죠.
그쵸.
주도적으로 그룹을 형성하는 모습들, 그리고 이제 라포를 쌓는 부분들이 좋은 점도 많이 가져갔기 때문에 지금 상쇄가 되고 있는 거죠.
음. 음. 이 남자가 더 깽판 쳐가지고 분위기를 완전 말 그대로 조져놨으면은 살아남기는 힘들었겠죠.
그렇죠. 예.
근데 이렇게 얘기하는 것 자체도 보면은 그런 시지는 않으셨던 것 같고 적당히 술 취한 모습만 보였던 것 같아서 그거 가지고 이 사람 전부를 판단하기는 좀 애매한 부분도 있지 않냐 이건.
음. 뭐 남자분들도 여자분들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처음 소개팅 갔는데 그날 제가 술을 너무 많이 먹어서 실수한 것 같아요. 끝난 거겠죠?
음, 음.
그런 생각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거예요. 예, 충분히 전세를 엎을 수도 있습니다. 정말 술 안 먹을 거예요? 이렇게 물어본다는 것 자체가 마음에 든다는 뜻인 거죠.
음. 그리고 이 여자도 자꾸 신경 쓰여서 쳐다보고 챙겨주려고 하는 거 보면은 어느 정도 매력을 느꼈다라는 거예요.
예. 네, 저도 그렇게.
지금 이 순간마저도 인정할 건 인정하고 자기도 아 해보려고 했는데 잘 안 됐네요.
음, 예, 예,
이런 것들 봐서는 알아갈수록 이 사람을 그냥 마냥 뭐 미워하기만 할 그런 부분이니까 피해를 주지 않고 부담스럽게 안 했기 때문에 이 사람 자체를 미워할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음, 충분히 인간적 매력이 있다고 느껴져요.
오히려 영호가 좀 문제죠. 사람 시키고 분명히 남자들 사이에서도 별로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하지만 너 친구라고는 하나도 없지, 그치?
여자의 첫인상 선택.
아.
이 사람이 이제 영호가 찍은 여자죠.
아,
영수야, 나를 위해 노래를 불러줘.
아, 오, 야, 아, 야.
같이 장을 봤죠.
같이 장을 봐가지고 이 남자를 선택하네.
상대적인 거예요.
네.
한쪽이 부담스러우니까 상대적으로 다른 쪽이.
아, 음. 저도 영수를 좋게 봤어요.
네.
내가 만약에 정숙이었으면 저도 영수 선택했을 것 같아요.
네, 같이 차에 탔는데 두 남자 중에
다 어두운 옷 입으신 분들 사이에서 좀 약간 눈에 튀셨고.
두 번째 여자.
이럴 수가.
나를 위해 노래를.
얘는 아직 경험을 해보지 않은 여자여가지고 지금 영호를 선택을 하고 있죠.
아마 그 정식이라는 남자분을 시키고 하는 모습에서 뭔가 우두머리 느낌을 봐가지고 선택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분위기를 만들어 가시고 주도를 해가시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눈길이 처음엔 가더라고요.
티처님 얘기하셨지만은 여자가 분위기 막 주도하고 하자고 얘기한 게 좀 매력 어필이 됐다고 해요. 정식이 안 받아줬으면 이건 게임이 끝났을 거죠.
음.
다음 여자 선택해주세요.
영호야, 나를 위해 노래를 불러줘.
아. 소리꾼 두 표 당첨.
그러니까 이 여자분들이 아직 경험을 하지 않은 <laughs> 사람들이기 때문에 어떤 사람인지를 알고 싶은 거죠.
네, 정수 씨한테도 받았죠?
음.
영철아, 영철아, 너를 위해 노래를 불러줘.
어, 영철 선택.
같이 옆에 앉았잖아요. 라포가 많이 쌓였다는
그죠. 같이 했는데 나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 사람이 첫인상 선택도 했고
네. 라포의 중요성 느껴지십니까, 여러분?
맞아요.
이 사람일 것 같다 하는
전혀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그러니까 이 사람은 진짜 편하게 대하는 거예요. 모든 사람에게 기회를 주는 거죠. 첫인상 선택에서 우선권을 주는 게 아니라 다양한 사람들에게 기회를 준 겁니다.
제가 조금이라도
이미 같이 저녁 먹으면서 많이 대화를 나눴기 때문에 저런 걸로
계속 얘기했는데. 정수야, 나를 위해 노래 불러줘.
정수 씨.
어?
사람이 착해 보이고 말투도 조곤조곤하고 차분하신 것 같다?
뭔가 있나 봐요.
조용히. 어머 어머, 둘이서 또 설거지를 했었구나.
라포가
아까 전에 순자 씨가 설거지 했잖아.
안 먹었어요, 여성분들도 뭐?
다들 대부분 안 먹었더라고요. 다들 첫 끼예요. 다들 너무 지쳐가지고.
되게 비주얼 좋다.
어, 잘 어울려. 좀 잤어요, 위에서?
한 오 분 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리해서 튀지 않고 집에 있을 때 잠깐 몇 마디 나누기만 해도.
그쵸, 그냥 음.
맞습니다.
어? 야, 싱크대에 불 이렇게. 아,
저기서 그 생활의 팁이 나오잖아요.
저런 건 상관없습니다.
저런 거랑 아무 관계가 없어요. 진짜 지금 이 엠씨들이 얘기하는 건 다 솔직하게 네. 아무 영향가가 없는 얘기입니다. 이 사람이 지금 편하게 대하잖아. 여자애랑 뭐 설거지 한다고 해서 뭐 불편해 한다던가 되게 어색해 한다던가
누구 뽑았어요? 몇 명한테 받았어요?
이런 어색한 대화를 안 하니까 이 사람이 찍은 거죠. 평범하잖아요.
여기서부터 볼 게 뭐냐면 영호 말고 다른 남자들이 어떤 행동을 하는지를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남녀가 섞여 있는 무리에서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이제 관찰하는 거죠.
음. 그쵸, 그쵸. 예.
음.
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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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이제 보십시오.
어, 잠깐만, 뭐야, 영호 씨 뭐야, 왜 그래?
영호가 또 한 건 합니다.
그래, 이거
저기 제 의견인데요. 좀 섞어 앉으면 좋을 것 같아요.
굳이 이럴 이유가 없죠. 예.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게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만약에 안 따라왔으면 이 사람은 도태예요. 진짜 이게 되게 위험한 수예요. 위험한 수.
음.
그러니까 할 수는 있어. 이런 식으로 리드를 해볼 수도 있거든요. 여기에서는 이 영호의 리드에 사람들이 따라옵니다. 그래서 한, 다행이긴 한데 이 애정촌이 아니라 실제 엠티에 가서 이랬다 그러면은 사람들이 아, 뭔 개소리야 이러면서 안 따라왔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음, 음, 그랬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렇지. 아니면 뭐 할까 말까 하다가 그냥 흐지부지.
굉장히 위험한 수라고 보시면 안 됩니다. 괜히 음,
그래서 내가 원하는 걸 제안할 때 step by step으로 들어주기 쉬운 것부터 한 단계씩 올라가야지, 이렇게 한 번에 큰 거를 요구하면은 내가 이 사람 말을 들어야 될 이유를 못 느끼는 상태에서 한 번에 저렇게 가면은 너무 진짜 악수죠, 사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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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차라리 저거보다 쉽게 우리 건배 한번 해요, 뭐 이렇게 시작해서 한 단계씩 올라갔어야 되는데 너무 셌어요.
그쵸, 그쵸, 그쵸. 처음부터 너무 큰 걸 제안을 하게 되면 사람들이 거절을 하거든요. 그래서 작은 것부터 던져서 큰 걸 제안하게 되는 그런 기술이 있죠. 이 남자가 굉장히 위험한 수를 던집니다. 그리고 굳이 나서서 이렇게 하는 이유도 이상해요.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다리 타기?
사다리 타기.
어.
사서 뭐예요?
정식 씨, 사다리 하나 준비해 주세요.
사다리 타기 또.
이런 식으로 이제 한테 심부름을 시켜요. 정식이 어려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제가 정식이었으면 아이 뭐 형님이 하세요.
사다리?
왜 저한테 시키세요?
아니 뭐 해요, 이렇게 넘어가던가.
음. 그냥 자연스럽게 하죠.
예.
뭐 이렇게 하고 넘어가던 거 그랬어야 되는데 정식이 이걸 다 들어요.
어.
이 사람이 뭐라고 이 사람 말을 다 들어?
성격인 것 같아요.
음,
이분이 아무래도 그냥 인간관계에서도 막내로서 형들을 잘 따르는 그런 역할을 많이 해왔을 것 같아요.
음, 그쵸, 그쵸, 그쵸.
그런 여기서 자연스럽게 그런 포지션을 익숙하게 하는 것 같고.
음, 지금 경쟁 구도인데 이렇게 하는 거 되게 좋지 않아요?
음.
자리 배치 사다리.
몇 명, 몇 명? 열네 명?
열네 명. 셋, 둘, 둘.
여러분들이 이제는 대화법에 대해서 이해가 되시나요?
특히 이런 집단 그룹에서는 사실 상대적인 매력이 많이 발휘되기 때문에 누군가 나대서 꼭 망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음, 음.
가만히 있으면 기회는 무조건 옵니다. 제대로 나댈 거 아니면 가만히 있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아까 전에 기회가 있었잖아요. 섞여 앉았을 때 서로가 편하게 여자들하고 대화도 하고 남자들하고도 대화하고 이런 식으로 보여줬다면은 과연 선택을 받지 못했을까라는 생각이 있었죠.
음, 그쵸. 음.
그런 기회가 있었는데 정식이라던가 종수라던가 남의 심부름이나 하고 어떤 사람이 심부름꾼을 선택을 하겠어요?
그랬을 것 같아요. 예. 음.
배울 게 진짜 많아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나는 솔로로 갈아탄 게 정말 신의 한 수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정말 잘한 것
인간에게 있어서 매력이라는 게 어떤 거다라는 게 정확하게 이해가 될 겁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누가 되겠어요? 영수하고 영철, 얘네들은 괜찮고, 탈락자 영호, 종수, 정식, 걔 영식인가 걔는 아예 존재감이 없어.
같아요. <laughs> 정식.
걔는 뭐 하는지도 없고 그냥 걔는 자다가 가는 거야 집에.
정수는 보여준 게 없어서 모르겠어요.
네.
예, 여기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 두 표를 받긴 받았는데.
음. 그쵸 그쵸. 예.